안녕하십니까, 안태희 국장입니다. 오늘 귀한 분 모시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변광섭 청주시 문화산업진흥재단 대표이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아주 모처럼 만났는데 아주 중요하고도 귀한 행사를 또 하신다고 그래서 모셨습니다. 바로 오늘입니다. 청주 공예 비엔날레 개막식을 합니다. 다음 달 일 일부터 시월 십오일까지 사십오 일간 청주문화제조창 일원에서요, 청주공예 비엔날레가 열립니다. 사물의 지도 지금 저 화면에 나오잖아요. 거기 지금 아주 기대가 큰 그런 아주 공예 축제가 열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개막식도 좀 이따가 열리는데 우리 대표이사님 모시고 아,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잘 되고 있죠?
예, 뭐 잠시 후에 개막의 문을 열고요.
네. 음.
또 국내에서 많은 분들이 이미 와서 어, 준비를 했고, 또 그분들을 위해서 환영 리셉션 파티도 우리 청주 음식으로 또 준비합니다.
음. 음. 음.
이것이 끝나면 이제 내일부터 구월 일일부터 사십오 일간 아름다운 공예의 이야기가 예, 펼쳐지는데, 아, 사실 많이 힘들었죠.
어. 네. 네. 음. 음.
쉬운 게 없더라고요.
네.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덥기도 하고 또 비도 많이 왔고, 우리 청주 지역에 또 비 피해가 적지 않았지 않습니까?
음. 음.
그 와중에 우리 비엔날레는 사실은 일 년 이상 준비하는데요. 그 사이에 뭐 물가도 오르죠, 인건비도 오르죠, 국제 정세가 또 사실은 변화무쌍하기 때문에 어, 우리는 국제 행사다 보니까 민감하잖아요.
음. 음.
어, 그런 거에 결코 자유롭지 못했고, 준비하는 과정이 어, 이 년에 한 번씩 우리가 계속 해왔지만 할 때마다 새롭고 할 때마다 어렵고 할 때마다 책임감이 좀 더 막중한데, 올해는 어, 그래도 순항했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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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마도 어, 내일부터 열리는 공예비엔날레 시민들이 와서 보시면 정말 열심히 잘 준비했구나 라는 소리를 어, 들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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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비엔날레라가 말 그대로 이 년에 한 번씩 열리는 건데, 말씀하신 대로 올해는 또 여러 가지 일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송 참사도 있고 해서 공예 비엔날레가 오히려 청주 시민에게도 또 위안과 그 위로가 되는 그러한 이제 비엔날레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특히 이제 우리 대표님 입장에서는 비엔날레가 열세 번째 열리는 거라고요?
예.
그러면 이십육 년 동안 열렸고 이십사 년째 열렸고, 그리고 대표님으로 이제 취임하고 나선 처음이죠.
이십사 년. 예. 그렇죠.
그러면은 대표님이 그동안 비엔날레 이제 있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청주시 문화재단에 계셨을 때도 여기에 관여를 하셨을 텐데 그때랑 지금이랑 좀 분위기, 기분은 달라졌을 것 같아요.
예. 예. 어, 예전에는 제가 비엔날레 총괄부장이라는 이름으로, 어, 칠 회, 예, 그 비엔날레 전체 역사의 절반 이상을 제가 현장에 있었고요.
음. 총괄부장, 네, 네, 음,
그 중에서도 특별히 의미 있었던 해가 이천십일 년도입니다.
음, 네,
그 이유는 그 전에 비엔날레는 예술의 전당에서 체육관 전시 또는 천막 전시를 했어요.
음, 아,
그러다가 이천십일 년도에 불 꺼진 담배공장에서 비엔날레를 열었지 않습니까?
음,
어, 그때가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는 담배에 쩌든 냄새, 그 다음에 한 십여 년 방치돼 있었으니까 비둘기똥이 그냥 뭐 한 보통 오 센티미터 이상 가득했거든요.
어, 네,
그거 청소하던 분들이 다 토하고 도망가고 그 비엔날레를 할 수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힘들었었지만은 막상 문을 열고 보니까 전 세계 사람들이 최고의 문화 공간이다 라는 극찬이 있었고요.
어, 음, 음, 음,
그것 때문에 근 십여 년 저희가 심혈을 기울여서 담배공장이 문화제조창으로 변신한 거 아닙니까?
음, 네,
국립현대미술관 청주관도 들어선 거고요.
음, 아,
동부창고도 지난해 마지막 동, 동부창고가 일곱 개 동인데 그중에서 마지막 동이 리모델링이 마무리돼서 말 그대로 담배공장은 문화제조창으로 완벽하게 변신을 했는데 그 변신하고 난 다음에 처음으로 열리는 비엔날레입니다.
음, 예, 음, 음,
이게 올해 지금 열리는 비엔날레가요.
아,
그러면서 저는 이제, 어, 예전에는 총괄부장으로 참여했지만 지금은 대표이사로서 비엔날레 조직위원회의 집행위원장으로서, 어, 일을 진두지휘하고 있어서 그 막중한 그 책무감은 뭐 이루 말할 수 없고요.
네, 음, 음, 음,
다만, 어, 정말 문화제조창, 불 꺼진 담배공장에 더 이상 담배는 생산되지 않지만 문화를 생산하고 예술을 창조하는 그 공간으로 획기적으로 변신했다는 것.
음, 음,
아마 다녀가신 시민들은 아시겠지만, 아, 문화제조창이 옛날에 담배공장인데 이렇게 변신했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
음, 네,
요즘도 사람 많은데요. 요번에 이제 비엔날레를 통해서 제대로, 비엔날레도 제대로 보여줘야 되고, 문화제조창도 제대로 보여줘야 되고, 또 국제행사니까 국제행사로서의 격도 제대로, 어, 보여줘야 되고, 그래서 예전보다 훨씬 더 마음이 무겁고요.
음, 네, 오, 음, 음, 음.
어, 어떤 분들이 그러더라고요.
<laughs> 아이고, 그래서 저기, 어, 그러니까 그건 몰랐네요.
얼굴이 반쪽이 됐다고. 예.
그러니까 공예 비엔날레를 이 문화제조창에서 최초로 총괄부장으로서 그게 그렇게 어려움을 갖고 시작을 하셨고, 결국 그러한 토대 속에서 지금 문화제조창이 완벽한 문화예술 공간으로 탈바꿈하는데 진두지 선구자적인 역할을 지금 대표님이 하셨다는 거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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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저 혼장은 아니지만, 어쨌든 그 당시 제가 총괄부장으로서, 총괄부장이라는 거는 결코 작지 않은 지위거든요.
음, 음.
책임져야 될 일도 많고, 실제로 오랫동안 방치되어 있던 담배공장에서 비엔날레 하자라는 것도 사실은 쉬운 결정 아니지 않습니까?
네.
만약에 제가 아니고 다른 분이 총괄부장을 했으면 그렇게 결정했을까? 그런 측면에서 볼 때는 사실은 어, 역사가 어쨌든 기록하고 역사가 평가를 할 일이지만 청주 시민과 함께 불 꺼진 담배공장에 문화의 불을 켠 최초의 인류로 기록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말이 되나요?
그때, 아, 아, 맞는 말씀이 그때 안 그랬으면 거기에 아마 아파트 단지 들어섰을 거예요, 그죠?
아, 그, 그, 그 말씀 드릴게요.
예.
그 지역구 대 시의원은 저한테 막 그렇게 그 안 좋은 소리를 하면서 당신 때문에 여기를 부시고 아파트 지려고 했던 거를 못하게 됐다라고 저를 지적을 하더라고요.
예. 예. 음. 음. 음.
근데 한편으로는 물론 아파트 지으면 더 깔끔할 수는 있었지만 이런 문화제조창, 문화공장이라는 아우라, 그리고 전 세계가 주목하는 공간은 불가능했죠.
음. 음.
아파트일 뿐이었을 테니까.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아파트가 아닌 이 문화제조창으로 변신한 거는 어떠한 형식으로든 역사가 평가해야 되고 청주 시민들 입장에서는 지금 생활하고 새로운 청주의 랜드마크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우리 공예 비엔날레가 그 중심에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올해 비엔날레는 정말 잘 어, 준비를 하려고 힘썼고 또 시민들한테 정말 냉정하게 평가받고 싶습니다.
네. 음. 네. 얼굴이 반쪽이 되셨다는데 얼굴은 원래 좀 이게 갸름, 갸름하셨고 근데 몸이 좀 불편하셨다고 해서 시술도 받으셨다고 했는데 좀 괜찮으십니까?
예. <laughs> 예. 예. 어, 아마 좀 이렇게 그 안정화되어 있는 과정인 것 같아요.
음.
그냥 간단한 거지, 시술이니까.
음.
어, 그래서 천만 다행이죠. 뭐 제가 쓰러지기, 쓰러지기 전에 발견했으니까 다행이고, 또, 또 현장에 늘 있으니까는요.
아유. 음.
현장에 있을 때는 뭐 에너지가 넘치니까.
음.
예, 뭐, 하여간 잘 회복하고 있습니다.
아, 일단 그래도 늘 조심하시면서 건강 유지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공예 비엔날레 말씀을 좀 더 구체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주제가 사물의 지도, 공예, 세상을 잇고 만들고 사랑하라 라고 합니다. 한번 저기, 어, 작품들 설명 또 같이 보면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물의 지도, 공예, 세상을 이어가고 만들고 사랑하라. 아주 뭐 좋은 말씀인 것 같은데 어떤 의미일까요?
어, 사물이라는 건 곧 공예를 얘기하는데요.
네.
공예 안에는 도자기도 있고, 어, 뭐 옷칠 같은 것도 있고, 금속, 섬유, 유리.
네. 음. 음. 음.
지금 우리 앞에 있는 이, 이걸 뭐라 그럽니까?
네. 음. 축음기?
축음기도 일종의 공예입니다.
네.
예, 이게 손으로 빚은 거는 다 공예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는 제가 딱 보니까 손으로 빚은 거에 그 다음에 기계화된 게 같이 있죠.
음. 네. 네.
요즘은 이제 융복합도 포함이 되니까는요.
음. 네. 네.
그런 공예의 다양한 지도를 통해서 우리가 여행을 할 때 항상 지도를 펴고 여행을 하지 않습니까?
음.
요즘은 이제 스마트폰으로 그 지도를 검색하듯이 비엔날레 행사장이 하나의 거대한 지도라면 그 지도 속에서 내가 공예라는 장르를 찾아 떠나는 여행을 하는 겁니다.
네, 네. 음, 음.
본전시, 국제공예 공모전, 초대국가, 어, 그 다음에 뭐 공예 비엔날레 육십오 년의 이야기, 그 다음에 동부창고에서 열리는 어마어마 페스티벌, 국립현대미술관에서는 피카소 도예전, 이런 많은 전시가 있는데 그 전시 속에 있는 숨어있는 이야기를 찾아 떠나는 여행, 이것이 우리 그 사물의 지도, 어, 세상을 잊고 만들고 사랑하라라는 주제 속에 담겨져 있고요.
음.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음. 네. 네.
또 하나는 공예는 시대를 담는 거울입니다.
음. 네.
그 시대마다, 매 시대마다 시대 정신이 담겨져 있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고려의 청자는 왜 탄생했을까요?
음. 음.
거기는 불교 문화, 귀족 문화의 결정체입니다.
음.
조선의 백자는 조선은 유교 문화고 선비 문화지 않습니까? 그런 거 있고, 원시 시대에는 농경과 관련된 공예가 많이 활듯이 이 시대는 공예와 디자인이 중요한데 거기에 환경 문제, 요즘 덥고 비 많이 오고 춥고 이런 것들이 사실은 환경 문제랑 직결되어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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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죠?
음.
예측 불가능한 그것은 환경 문제를 공예가 찾아 나서서 해결할 수 있을까?
네.
이런 그 문제 제기에서부터 실제로 해법이 있는지 작품을 통해서 보여줄 겁니다.
음. 네.
뿐만 아니라 인간성, 인간성 회복이라는 문제도 있지 않습니까?
네.
본질에 대한, 가족에 대한, 공동체에 대한, 어, 그 다음에 지구의 여러 가지 위기, 이런 것들을 공예를 통해서 사실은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한 것도 어, 여러 작가들이 작품을 통해서 보여주려고 하는 거고요.
네. 음. 음. 음.
마치 그거를 찾아 떠내는, 떠나는 여정, 여행을 어, 하듯이 우리 비엔날레에 어, 함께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게 이 주제 속에 담겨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 우리가 저희 사진을 좀 받았는데 그걸 한번 보면서 같이 한번 말씀을 나눠볼까요?
예.
자, 저희가 준비한 사진이 이제 몇 장 받았어요. 비엔날레. 이거는 어디 전시장?
어우, 저거는, 저게 뭐야?
네.
공예 비엔날레의 공예야 뭐야? 할 텐데, 저거는 동부창고의 한 개 동을요,
음. 네.
문화재청에서 엄청난 예산을 통해서 들여서 우리 한국 공예가 사실은 K컬처의 원형입니다.
음. 네.
한국 공예의 어, 가치를 미디어 아트로 선보이는 거에 제가 어, 사진으로 캡처한 건데요.
아, 미디어 아트군요.
실제로 미디어 아트입니다.
네. 또 보,
그래서 상당히 멋있는 작품이 그 만날 수 있을 거고요.
네.
저거는 본전시에 소개되어 있는 작가인데요.
네.
저게 이제 섬유와 금속 성분이 저 작품마다 융합이 돼 있어요.
아, 그렇군요.
계속 손으로 바느질 하듯이 이렇게 엮어갖고, 저게 이백여 개가 어, 설치 미술처럼 작품이 돼 있는데 유리 거울을 깔았더니 이백 개가 사백 개가 되고 사백 개가 팔백 개가 되는, 아마도 저기가 포토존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아. 아, 그렇습니까?
예.
네네. 네.
저거는 그 대만 작가가 이 청주에 와서 한 보름 동안 머무르면서 이 작품을 만드는 건데요.
음. 음. 오.
대만에 어, 사람이 이제 죽으면 망자가 이렇게 마지막 갈 때 그 쓰는 우리나라로 치면 상여 같은 거죠.
네. 네.
그거를 이제 공예 작품으로 표현했는데요.
어. 어.
우리나라의 상여도 되게 화려하고 아름답지 않습니까?
음.
그것도 공예입니다.
음.
그런데 이제 대만의 공예도 어, 그렇게 화려하고 마지막 가는 모습을 저렇게 축복해주는 그런 작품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아, 그렇군요. 아, 네. 여러 가지 작품들이 이제 많이 나와서, 아, 그런 것들이 이제 볼거리가 상당히 많겠군요.
어, 그렇죠. 뭐 예전에는 전시 중심이었는데 이번에는 전시와 학술, 체험, 또 어린이 비엔날레라고 해갖고 어린이들이 오면은 절대 안 갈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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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이들이 오면은요.
예, 너무 좋은, 그 예쁘고, 예,
어. 원래 그 공예 비엔날레 같은 데 가면 조용해야 되고 지루해서 어린이들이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예, 예. 아, 그런, 그러니까 본전시나 뭐 초대국가 이런 곳은 어린아이들이 보기에는 쉬운 곳은 아닌데, 바로 위층으로 올라가면 어린이 비엔날레 장소가 있는데요.
음. 음.
거기는 아이들이 뛰어놀아도 되고, 자도 되고, 어린이 병원도 예쁘게 또 만들어 놨고, 그래서 되게 재밌고, 그 다음에 동부창고에서는 이제 열린 비엔날레의 일환으로 이름하여 어마어마 페스티벌.
음. 아, 그래요? 음. 음. 음.
제가 우리 직원이 이름을 정했는데 걱정이 됐습니다.
어마어마 페스티벌.
어마어마하지 않으면 어마어마하게 시민들한테 혼날 텐데 이걸 어떻게 감당할 거냐 그랬더니 그래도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마어마 페스티벌 안에는 동부창고 일곱 개 건물을 활용해서 지역 작가 육십 명의 작가의 작품이 전시되고 사십오 일간 프리마켓이 운영되고 공예 체험이 운영되고 콘서트 같은 게 전개되고요.
네. 음. 음. 음.
특히 토요일에는 토요 콘서트가 개최가 됩니다.
음. 음.
그래서 매주 토요일마다 콘서트가 있어서 공연, 체험, 전시, 마켓이 함께 어우러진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걸로 준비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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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예.
그럼 제가 이제 여기서 여러 가지 질문이 있는데, 그 대표, 이게 너무 크다 보니까요. 이게 어디서부터 봐야 될지, 뭐부터 봐야 될지, 뭐, 이 동선 짜기가 사실은, 이 아까 말씀하신 종합 선물 세트가 이거 뭐부터 먹어야 될지 이거 어렵잖아요.
예. 예. 그래서, 예. 예. 근데, 근데 저희는 간단합니다.
추천할 만한 팁 뭐가 있습니까?
예. 시민들이라면, 도민이나 시민들이라면 죄송합니다만 두 번 또는 세 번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두 번, 아, 한 번에 다 끝내지 말고.
대신 입장료를 내는 곳은 한 곳뿐이니까 한 번은 입장료 내고 보시고, 그게 바로 문화재주청 본관에서 열리는 본전시, 초대국가 스페인, 국제공예 공모전, 이런 메인 전시는 입장료가 있으니 입장료 내고 보시고, 다리가 아프잖아요.
네. 아, 네. 음. 본전시. 네. 음. 네. 음.
이게 다리가 아파요.
음. 다리가 아프겠죠?
예. 그 다음에 다시 오셔서 동부창고에 있는, 거긴 다 무료입니다.
음.
조금 전에 처음 화면에 있었던 게 미디어 아트전이지 않습니까?
네, 네.
미디어 아트전은 가족 단위로 오면 아이들, 청소년들이 정말 좋아할 겁니다.
음.
왜냐하면 미디어아트를 보면 시각적으로 그냥 변화무쌍하고 역동적이고 다이나믹하니까 어른들도 좋아하겠지만 청소년들이 정말 좋아할 거니까 미디어아트전 보고 거기에 그 이 작가들의 사물전, 마켓에서 좋은 작품도 좀 보시고 또 체험도 하시고 거기 카페도 있으니까 차도 하시고 어, 물론 차를 마실 때는 돈을 내겠습니다만 사실은 관람이나 이런 그 기본적인 경비는 다 무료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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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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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본전시를 볼 때는 유료로 한번 보시고 그다음에 동부창고는 무료로 보시고 또 한 번은 어, 국립현대미술관에서는 피카소전 무료지 않습니까?
보시고. 음. 아.
국립청주박물관에서는 이건희 컬렉션전 국보, 보물 막 쏟아지고 있습니다.
음.
이것도 무료지 않습니까?
음.
청주시립미술관에서는 건축가 어, 이 미술에 만난 특별전, 이런 그 시내 곳곳에서 다양한 전시를 하고 있는데 대부분이 무료거든요.
음.
그러니까 비엔날레 메인 정시, 저 전시는 상징성도 있고 메인 전시를 보지 않고 서브만 본 거는 비엔날레 본 게 아니거든요.
음. 음. 아.
딱 한 번은 유료로 보시고 나머지는 시간 날 때마다 오셔서 무료로 즐기시면 정말로 저렴하게, 그 다음에 고품격 있게, 그리고 구월, 시월을 문화로 행복하게 좋은 추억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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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오 일이나 되니까 좀 차분하게 좀 이게 스케줄을 좀 짜가지고 가족 또 혼자라도 함께 돌아다니시면 괜찮을 것 같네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죠?
예.
어, 그래서 그 음, 대표님께서는 이제 요번에 여- 여- 뭐 일곱 번, 여덟 번째 지금 이게 하시는데 개인적으로 주목한다고 할까요?
예. 예.
아이고, 난 요번에 이게 포인트야.
예.
내 인생에서 대표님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laughs> 예.
뭡니까? 포인트가 있다면?
아니, 음, 제 개인적으로 그, 이, 주목하고 또는 주력하는 거는 이번 비엔날레를 통해서 불 꺼진 담배공장에 문화의 불을 켠 그 문화제조창을 세계적으로 좀 널리 알렸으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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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청주가 뭐 노잼 도시, 노잼 도시 하니까 이범석 시장님이 꿀잼 청주 만들겠다고 다양한 그, 그 축제나 프로그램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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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또 실질적으로 성과를 내고 있고.
음,
그런데 저는 그 중심에 문화제조창이 있어야 되고 실제로 문화제조창이 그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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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비엔날레를 통해서 전국적으로 문화제조창을 알려야 되고 전 세계적으로 문화제조창을 알려야 되겠다는 게 제 소망이고요.
음, 음, 음,
그래서 문화제조창의 명소화가 핵심입니다.
네.
네, 두 번째는 사람들이 이거 비엔날레도 이제 공예 비엔날레, 그 공예 작가들 몇몇만을 위한 행사가 아니냐라는 생각을 갖는 경우가 많고요.
어, 음,
그래서 공예 비엔날레가 청주에 남긴 게 뭐냐 라고 저한테 지적하는 분도 있습니다.
음,
뭐 십삼 회째 해오면서 적지 않은 예산을 투입을 해오면서 저는 감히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는요, 공예 비엔날레가 아니었으면 저 문화제조창은 탄생할 수 없었습니다. 음, 그래서 그 정도의 자긍심은 가져도 되고요.
음.
또 공예가 왜 청주에서 했는가? 사실은 제가 지난 사월에 프랑스 파리에 가갖고 본 게 있죠.
네. 예.
그게 뭘까요?
직지, 신체여자, 원본.
그렇죠. 오십 년 만에 공개된 원본을 봤는데요.
음.
저는 깜짝 놀란 게 뭐냐면, 사실은 우리가 들고 있는 이 종이는요, 이 종이는 백 년 이상 갈 수가 없습니다.
음.
백 년 지나면 다 부스러집니다. 그런데 천 년 가까이 된 천삼백칠십칠 년에 그 간행된 거 아닙니까?
네.
일삼칠칠 년 고려시대에 천 년 가까이 된 종이 원본 보존 상태가 너무 완벽했던 거예요.
오.
왜 그랬을까?
음.
어떻게 저게 가능할까? 그거는 지천년 견오백, 비단은 오백 년 가고 종이는 천 년 간다. 천 년 가는 종이를 만들 수 있었던 청주의 자긍심이 있었던 겁니다.
음.
그 시대에는 세계 최고의 금속 칼자를 만드는 장인, 세계 최고의 종이를 만드는 장인, 세계 최고의 책을 만드는 장인, 그리고 붓, 먹, 벼루 이런 그 문방사우의 어떤 최고의 장인들이 청주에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는데, 그게 사실은 공예의 원형이지 않습니까?
음. 음. 음.
한지, 금속 칼자 이런 것들이 다 공예의 원형이고, 우리가 요즘 이야기하는 한류, K컬처의 원형이거든요. 사실은 본전시에 들어오면은 본전시가 다섯 개의 섹션인데 그 중에 하나의 섹션이 직지와 사람들입니다.
음.
금속 칼자장, 그 다음에 어, 배첩장, 한지장, 필장, 어, 이런 다양한 어, 책과 관련된 우리나라 특히 청주 최고의 장인들이 한 공간을 연출하고 거기서 다양한 어, 퍼포먼스가 이루어지거든요. 이를 통해서 청주 시민이 문화적 자긍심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요.
음.
또 동부창고 같은 경우는 낡고 방치되어 있던 창고 건물이 훌륭한 문화공간으로 다시 탄생했지 않습니까?
네.
거기서 우리 시민들이 마음껏 꿈꾸고 마음껏 희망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졌으면 저는 그것만으로도 저는 어, 보람이고 자긍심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저 대표님.
예.
그런데 이제 그 대표님 <laughs> 입장에서 음, 올해 그래도 한 몇 명 정도 관객들이 왔으면 좋겠다, 이런 이제 생각을 좀 하실 것 같고, 또 요새 이제 바, 여러모로 바쁠 텐데 이범석 시장님께서 뭐 당부한 그런 것들은 무엇인가요?
음. 예. 어, 사실 이제 이범석 시장님하고는 뭐 계속 우리 행사 진행하는 거를 가지고 이제 의견을 나누고 있고요.
음.
아시겠습니다만 또 오송구 이 참사 때문에 에, 사실 한 최근 두 달, 어, 사실 슬픔의 그 이 시간을 좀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음.
그래서 우리 시장님께서는 이제 첫, 첫째가 안전이다.
안전.
두 번째는 쾌적해야 되고, 세 번째는 시민들한테 감동을 줘야 된다.
음.
그러니까 이 올 여름에 정말 더웠고 비 피해도 많았고 이런 것 때문에 상심이 큰 시민들한테 사실은 위로, 위로해 줄 수 있는 무언가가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문화예술이 아니냐.
음.
문화예술의 어, 핵심이 또 올가을에 공예 비엔날레가 있는데 비엔날레를 통해서 마치 공예를 하는 몇몇 사람들만의 어떤 축제장이 아니라 시민들이 그를 통해서 치유하고 시민들이 힐링하고 시민들이 공감하고 감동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달라라는 아주 적극적이고 강력한 그 메시지가 있었고요.
음.
거기에 맞춰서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사업들이 진행되고 있는 거고요.
네.
어, 관람객 목표는 공식적으로는 이십만 명입니다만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메인 전시장 말고는 다 무료라 그랬잖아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무료는 사실은 그 몇, 몇 분이 다녀갔는지 체크하기 쉽지 않지만 저희가 바라건대 또 이 정도 저희가 문화재청에서 준비했다면 오십만에서 육십만 정도가 다녀갈 수 있겠다고 생각하고요.
음. 음. 네.
또 해외에서도 전국에서도 입소문을 타고 많이 올 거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저 가정별로, 우리 청주시민 가정별로, 가족별로 한 분 이상은 거의 우리 비엔날레에 참여할 수 있지 않겠는가 싶고요.
음. 음. 음.
또 그러게 되기를 바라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마지막 그 순간까지 최선을 다할 겁니다.
네. 그 청주의 자긍심, 청주공예 비엔날레가 아, 내일부터 열립니다. 많은 분들이 오실 거라고 보고요. 또 준비하시느라고 아, 상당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이게 여담인데 궁금한 게 있어요.
예, 예,
그 저 청주시 문화진흥재단은 그 무슨 행사할 때마다 이름을 잘 짓더라고요.
예.
뭐 대성동화 무슨 뭐 중앙동 뭐 그 그런 것들은 어, 그런 번뜩이는 아이디어 어떻게 나옵니까?
아, 그 젊은 친구들이. <laughs> 예, 예. 뭐, 사실은 저의 역할보다 직원들의 역할이 더 크고요.
음.
예컨대 올해 이제 코로나가 완전히 풀리면서 거의 사월부터 지금까지 우리 재단이 거의 주말 쉬지 않고 일을 해오고 있어요.
음. 음.
저도 마찬가지로 쉬지 않고, 그러면 예컨대 피크닉 콘서트, 그 다음에 어, 서머 나이트 동부창고 행사, 어, 원도심 페스티벌의 중앙동화, 그 다음에 어, 문화재 야행이 엊그제 끝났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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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문화재 야행에서도 삼 일 동안 정말 칠만 명 넘는 많은 시민들이 오셔갖고, 저는 아직까지 문화재 야행에서 단 한 사람도 마음에 안 들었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음. 음. 음흠.
옛날에는 호불호가 분명히 있었거든요.
네.
올해는 어, 여름을 다 좋아했는데, 그 명칭을 저희가 그 정할 때는 첫 번째는 우리 직원들이 어떤 식으로 기획하느냐, 그 기획 정신에 맞는 어떤 메시지가 뭔가를 먼저 고민하죠. 근데 저희 직원들이 정말 열심히 일을 하고요. 아이디어가 톡톡 튀는 직원들이 많이 있어서 저도 이제 올드합니다.
음.
저는 기꺼이 우리 직원들이 제안한 메시지나 정책을 백 퍼센트 수용하는 편이고요. 다만 저도 좀 호랑이 같아갖고 일을 안 하는 직원들한테는 좀 더 어, 어, 냉정하죠.
음.
엄하고, 다만 열심히 하는 직원한테는 제가 한없이 베풀고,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하는 직원들한테 좋은 성과들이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그 말씀하셨듯이 명칭부터, 음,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오늘 그 바쁘신데도 변광섭 청주시 문화산업진흥재단 대표이사님 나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 사십오 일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